열정. 김희주. 정글 같은 오늘, 그 사이 오가는 방황. 그래도 해보는 열심. 나쁜 시선 끄떡없지. 대충이란 어림없지. 나의 오늘이야. 비겁을 비껴 뱉어내는 후끈. 기립하는 열정.
열정의 타이밍. 이중열. 생강나무 꽃차가 좋아 보인다고 산에 올라가 꽃을 따지 마라. 보리차라도 끓여 먹을 일이다. 요트를 타고 바다로 갈 생각도, 차박이 하고 싶다고 캠핑카를 빌릴 일도 아니다. 할 수 있어도 참는 것이 열정의 시작이다.
때에 맞추어 자신의 일을 하는 것. 열정의 시작이다. 우리의 에너지는 제한된 것이지. 단지 중요한 것은 언제 그것을 쏟아낼 것이냐. 열정의 타이밍은 필요한 때를 위해 지금은 참는 것이다.
연장을 말하다. 천기문. 땅 위에서 하늘 아래를 오르락내리락 반복하는 일. 손에 쥐어진 도구 하나가 세월을 말없이 이야기해주듯 늘 삶의 버팀목처럼 달팽이 집 한 채 짊어지고 다닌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의 순환을 돌고 돌아 수십 년을 곁에서 옹이 된 손가락 사이로 선인장처럼 살기 위한 몸부림.
흩어진 불빛의 흔들림에 달궈진 백열등의 꿈꾸는 소리. 저녁달이 차오르고 베란다 틈으로 별이 내리는 밤의 찬란한 고요 속에 땀의 결실에 노동의 상념, 외롭게 빈집을 지워갈 때 손에 길들어진 도구들, 익숙해진 또 하루를 맞이하며 달콤하고 쓸쓸한 시간의 늪에 소박한 꿈을 꾸게 하는 행복한 연장이 된다.
희망. 김경수. 떠나가 버린 희망 속에 부끄럽게 얼룩진 나의 영혼. 돌아갈 곳 있기에 오늘도 숨을 쉬노나.
망령이 깃든 우상에 붙여진 허무한 미래의 꿈. 불에 내던져 흔적 없이 사라져가라. 나는 다시 일어서리니.
약속. 박기원. 어떤 새도 넘을 수 없다는 많은 산악인을 삼킨 초모룽마. 설맹으로 눈이 안 보인다. 날이 저문다. 내 목소리가 사람들에게 들릴 수만 있다면. 정상을 밟고 하산하는 길. 차세대 주자인 박무택 대원의 메시지는 애절했다. 정복의 기운이 아직 식지 아니하였거늘 설맹으로 빛과 어둠만이 교차하고 바람이 불면 흔들리는 로프에 식어가는 체온을 느끼며 인명을 포기하기 시작했다. 캠프까지 며칠이면 되지만 환한 시간이 점차 짧아진다. 인간의 생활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하산 중 해발 팔천칠백오십 미터 수직의 암벽에 장갑도 벗겨진 채 들짐승처럼 주검으로 매달려 있다는 소식에 산사나이는 귀로 물었다.
그는 가족의 곁으로 데려오겠다는, 홀로 남겨두지 않겠다는 자신과의 약속, 모두와의 약속으로 휴먼 원정대를 꾸린다. 원정대 깃발의 의지가 칼바람을 가르고 나날을 헤쳐간다. 기록도 보상도 없는 뜨거운 가슴만으로 모두의 반대에도 불굴의 투심으로 얼어붙은 시신을 만났다. 무태가, 무태가. 대답이 없다. 무태기를 고국으로 데려오려 했는데 산사나이는 말을 잇지 못한다.
내일. 시 쓰는 공대생. 긴 꿈 같은 인생. 꿈에서 깰 것 같아도 열심히 꿈에서 긴 인생 잘 살아보자. 감정과 난제들이 가득한 어지러운 세상. 풀어내다 지쳐도 언젠가 이것들이 소중해지니 돈과 명예 줬다 행복 놓지 말고 다시 되돌아오지 못하는 소중한 지금을 살자. 내일이 있다면 내일로 가자. 내일도 태양은 뜰 테니 오늘에 멈춰 사라지지 말자.
불씨가 있는 한 열정은 살아난다. 이윤근. 너도 내 목숨 기꺼이 내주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 사랑한 사람이 있었고 그런 시절이 있지 않았느냐. 너도 꿈이 있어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누구보다 열정을 가지고 일한 사람이었고 그런 세월이 있지 않았느냐. 너도 그렇게 내 삶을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그 삶이 너무 행복한 사람 아니었느냐. 결코 작고 나약하고 게으르고 외로움만 가득한 사람이 아니지 않느냐. 너도 수많은 산과 들을 지나며 비바람도 맞고 눈보라도 맞으며 여기까지 굽이굽이 흘러온 저 강물 같은 역사를 가진 사람이지 않느냐. 내가 그냥 홀연히 사라져도 아무도 모를, 누구 하나 알아주지 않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너의 시대가 가고 있다고 해서 애써 열정을 감추지 마라. 불씨가 있는 한 열정은 살아나는 법. 너에게도 다시 한 번쯤 바람이 불어올 날이 있을 테니까.